근데 찬님은 진짜 심장에 더보기 뭔데? 야, 왜, 왜 뒤에 끊냐? 야, 말을 끝까지 말해라. 야, 야, 뭔데? 더보기 뭔데? 그 눌러도 안 나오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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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 말해라. 아, 아, 궁금해. 아, 오늘 잔잔뱅이니까 야, 빨리 말해라. 야, 나 목소리 깔기 전에 말해라. 나 목소리 깔기 전에 얘기해라. 야, 너 가진 것 좀 있냐? 야, 돈 좀 많냐? 아, 저 이게 아니지. 아. 오히려 좋다고? 이상한 놈. <clears throat> 잔잔 한 협박뱅. 맞지 맞지. 야야야야 야야야야 너희들 오백 원씩만 줘봐. 음, 오백 원은 후원 안 되죠? 오백 원씩 못 주죠? 네. 어? 아니 내가 오백 원 달라 그러니까 왜? 어? 아니 로노, 로노가 내가 삥 뜯었, 야, 내가, 나 삥 뜯는 사람 된 거 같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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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삥 뜯는 사람 된 거 같잖아. 아니, 야, 그러지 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어? 아니 두 번 안 돼, 두 번 안 돼. 아니, 아니 일단, 일단 로노가 나 좋아해줘, 좋아해서 주는 거 너무너무 고마워. 일단 그, 일단 그, 그, 야, 오백 원씩만 줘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 했어. 하지 마. 오백 원 같은 오천 원이야? 아니 하지 말라고. 오백 원은 서비스에 누구게가 나를 이십 배 이상의 이십 배 나 좋아해서 주는 거 고마워 그게. 아니, 아니, 아니 얘들아, 얘들아, 아, 미안, 미안, 알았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미안, 미안, 아, 주지 마, 주지 마, 주지 마, 됐어, 됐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하, 루나야, 나 좋아해서 주는 거 고마워. 그 고마운 건 고마운 건데 주지 마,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아니, 잘못했다, 하지 마라, 진짜 미안하다. 오늘 잔잔하게 가자. 양손. 그래, 양손에 오백 원씩 가져갈 테니까. 어, 그래, 그래, 이제 그만해. 음, 좋아요. 아, 진짜 미안하다. 아, 오늘, 오늘, 오늘은 내가 잘못했다, 진짜. 아, 내가 미안. 아, 진짜 미안. 아, 내가 진짜 미안. 그만하자. 내가 잘못했다. 어, 내가 진짜 미안. 잘못했다. 그만하자. 어떻게 생각이 똑같니, 너네들은? 아, 생각하는 게 똑같아, 아주 그냥. 어? 아, 미안. 나 돈으로 막기 싫어. 아니, 오늘 우리 잔잔하게 얘기나 하다 가자고. 어? 우리 조... 아니, 오백 원 네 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 미안, 미안. 아, 진짜 미안. 그만해. <clears throat> 그만! 스톱! 음. 이게 진짜 끝이다. 하지 마라. 좋아요. 아니, 일 인분만 달라고 이 인분 필요 없다고. 어? 야, 너네들, 너네들 중에서 지금 뭐 두 명 이상 같이 있는 사람 아니고서는 보내지 마. 어? 막 두 명이, 두 명 이상 같이서 막 이렇게 보내고 있는 거 아니잖아. 아니, 짤랑짤랑이 왜 나와? 그리고 넌 또 왜 아무 말도 안 해, 누구게. 하, 이미 밀린 것 같다고. 잠깐만, 확인 좀 한번 해볼까? 벌써 밀렸다고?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밀렸네. 아니, 삥 뜯는 스트리머도 아니고요.
아니 두 명분, 아니, 아니 두 명분 필요 없다니까. 일 인분만 하라고. 넌 뭔데 만 원이니 민초야? 아니 아니 진짜 그만. 아 미안, 내가 잘못했어 민초야. 나 좋아해 주는 건 고마운데 오늘 우리 얘기만 하다 가자, 알겠지? 아 나 이러다 업보 스트리머 되겠어. 아니 그 코 묻은 돈, 아니 코 묻은 돈은 주지 마. 아니야 아니야, 그 코 묻은 건 괜찮아. 너 가져, 너 해. 오백 원은 안 되면 하지 말라니까. 내가 미안하다고 몇 번을 말해. 어? 뭔 수수료가 오백 원이야. 진짜 이거 수수, 수수료 그렇게 세게 안 붙어요. 어? 아니 안 돼. 하지 마. 그만 스톱. 그건 내 적금이 되는 것 같은데 너 적금이 아니라? 어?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너 적금이 아니라 내 적금인데? 자 이제 그만. 오케이 이제 그만. 오케이 됐다. 이제 끝났다. 아, 물 한 모금 좀 하고.